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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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스,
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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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치. 구독해주세요. 빵빵! 믹스 워치, 믹스 워치, 믹스 워치, 믹스 워치.
믹스 워치.
믹스 워치!
이게 내가 만드는 시계인가 봐. 나만의 예쁜 시계를 만들기 대결을 해볼 거예요.
나만의 시계를 만들 수 있지요.
정말요?
정말요.
나 시계 없는데 잘 됐는데?
<laughs>
나 시계 없어. 모든 부품을 다 내 맘대로 조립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만들기 대결할 때 뭘 해야 될지 진짜 너무 고민돼요. 저는 좀 이렇게 부품이 좀 이렇게 다 달라요, 이게.
태희 거랑 제 거랑 이렇게 달라요.
얘는, 얘는 고양이고 얘는 그냥 평범한 예쁜 막 유니콘 막 아, 먹는 막 그런 음식 같은 것도 막 많고 막 그래가지고.
오, 예쁜 거 많다.
응.
엄마는 판타지 쇼콜라로 도전합니다.
태희는 미키 스윗으로 도전합니다.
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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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스.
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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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치!
뭐? <laughs> 열어보자.
<laughs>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빠. 오, 오,
오, 다 신기해, 다 신기해. 엄마도 신기해.
오, 오.
엄마.
난 왜 신기해?
<laughs> 이거 예뻐.
와, 먼저 본체. 엄마는 핑크색.
나는 보라색이 좋아. 나는 연보라색이 좋아. 왜냐면 보라색은, 오, 안 돼, 안 돼. 연보라색은 뭔가 따뜻한. 예뻐, 예뻐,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음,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네, 이거는 시계 줄을 연결해주는 버클.
오, 나다. 어, 한, 깨질 뻔해.
버클. 오, 예쁘다. 안 깨져져요, 그렇게 음, 깨지진 않을 거야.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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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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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연결 파츠.
연결 파츠!
이거는 하프 벨트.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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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뭔가 하프가 하트 같아, 하트. 자, 다음에 이거 아닌가요? 아, 기다려주세요.
벨트.
왜 이렇게 빨라, 손이. 벨트.
이거 뭐야?
어, 엄마 거 예쁘다. 나도 이거 줬어.
오, 데코하는 데코 파츠.
어, 예쁘다. 어, 유, 여러분, 유니콘도 있어요, 유니콘. 유니콘도 있다. 이거 봐봐, 유니콘.
오, 태희야, 태희 거 되게 예쁘다. 데코 파츠.
유니콘! 어, 데코, 데코 파츠. 어, 얘도 너무 예쁘다. 오, 벨트. 오, 진짜 예쁘다, 색깔.
보라색도 있다.
어, 엄마는 좀 찐보라다, 찐보라.
오, 찐보라 벨트.
어, 저는 이렇게 예쁜 병아리 노란색이랑 푸른 구름 같, 하늘 같은 이런 민트색.
민트색 예쁘다. 아니, 근데 이게 내 손에 맞을까?
<laughs> 이거 아, 안 맞을 것 같아.
잠깐만. 아니야, 맞을 거야.
<laughs>
난 하고 다닐 거거든. 맞을 거야.
두 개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어머, 고양이도 있어.
귀여운 모양, 귀여운 모양의 프레임.
어, 이거 하트 있어. 어, 이거 완전 예쁘다, 완전. 어, 이거 시계 안에, 시계 안에, 시계 안에.
오, 이거는 시계 안에 넣는 디자인 필름. 시계 디자인 필름.
와, 여러분, 여러분, 어, 여기 유니콘도 있고, 여기, 여기, 여기 그림, 그림.
오,
아, 나 너무, 너무, 너무 예뻐서 나 지금 마, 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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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어, 어, <laughs> 너 빨라.
말이 너무 빨라지잖아. 와, 엄마 고양이 있어.
어, 어, 고양이 예쁘다.
너무 귀엽다. 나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엄청나고 제일 예쁜 부품으로 시계를 만들 겁니다.
엄마가 더 예쁘게 만들 건데?
뭐야? 아, 내게 더 예뻐요, 저기.
자, 과연 누가 더 예쁘게 만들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아,
대결 시작!
대결 시작! 대빵님들, 여기서 누구 시계가 제일 예쁜지 댓글에 달아주세요.
투표 고고.
고고고고! <laughs> 아, 이거 제 거예요.
아, 내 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됐다. 어, 초코 색깔이네요. 나는 이 색깔이 잘 어울린다. 이거 어때요? 뭔가 병아리가 하늘로 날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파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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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 맞아. 나한테 시계 맞았어. 나도 맞아요. 이 시계, 이 시계 내 거예요.
어떻게 꽂았어요? 잠시만.
아, 내 손목이 이렇게 가늘 줄이야.
아이, 참. 엄마 고양이 할 줄 알았어. 머핀 음식을 할 거예요.
고양이. 어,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laughs> 강아지처럼.
뭔데?
당신.
세상에 이렇게 넣기만 했는데 이렇게 깜찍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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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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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나 지금 완, 나 곰새 완성되나 이거 봐.
자, 여러분, 완성했어요.
태희 먼저 보여줄까?
아, 엄마가 먼저 공개야.
아니야, 태희가 먼저 보여줘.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태희.
아, 내가 양보할게.
아니야, 엄마가 양보해야지. 태희가 먼저 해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어? 여러분, 이게 뭘까요?
남은 게 아깝잖아요. 그래서 남은 걸로 이렇게.
반지?
다시 만들었어요.
만들었어. 여러분, 어때요? 근데 시계 공개하기로 한 거 아니야? 시계 안 만들었지?
또 만들었어요.
아, 이거 안 만든 거 같은데.
<laughs> 짜자란!
짜란! 여러분, 짠!
여러분 짠!
어때요?
아, 저는 시계가 아니라 팔찌예요.
뭐야? 뭐야, 혼자 팔찌하고 있어. 나 시계인데.
<laughs> 아, 저는 팔찌랑 반지랑 이렇게 시계를 만들었어요.
아, 태희는 시계를 못했구나.
알았어요.
시계 없네.
이따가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보고 기절하지는 마세요.
아, 난 기절 안 함.
진짜 보고 놀란 척도 하지 마세요.
뭐야, 이거 반칙이지. 팔찌하는 건 이거 내놔.
안 돼요! 또 뺏고 싶어서 그렇죠? 질투나서. <laughs> 파츠도 남아가지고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해서.
어허허허. 예쁘다. 아, 이거 반지에다가도 해도 되겠다.
자.
자, 엄마는 이 고양이 얼굴, 얼굴 프레임을 했어요. 어, 왜 웃니? 왜 그러니?
어, 너무 이쁘구나. 그리고
아, 저는 시계를 솔직히 말.
자, 자, 나 지금 얘기하잖아요. 좀 기다리세요. 지금 저예요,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되게 귀엽죠? 파츠. 아, 너무 깜찍깜찍하다. 세상에나. 이거 보세요. 어머, 어머, 세상에 하트, 하트. 어머, 세상에 하트 보여요, 여러분. 아, 너무 깜찍하죠?
어디, 어디, 어디 봐봐.
하트 너무 깜찍하죠? 이게 바로 제 거예요. 한 표 부탁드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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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제 저, 저의 시계를 공개할 시간이죠. 하나, 둘, 셋, 짜란!
자, 잠깐만 공개할게요.
<laughs> 아니야, 짜라란! 이렇게 저는 안 놀란다며요!
뭐야? 뭐야?
안 놀란다며요! 놀랐네, 놀랐네.
엄청 예쁜데? 내게 좀 더 예쁜 것 같네, 뭐.
속마음 말해요, 속마음.
내게 좀 예쁘지 않나?
저는 이제 달콤달콤한 머핀과 사탕, 마카롱, 뭐 또 도너츠가 있어요, 도너츠.
안 보이네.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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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이죠?
여러분, 여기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다, 있어, 여기, 여기.
안 보여.
아, 있잖아, 여기.
왜 이렇게 보여, 얼굴.
눈곱.
<laughs>
<laughs> 있잖아. 우추파츠. 엄마 몰래 뺏어왔던 거.
이거 저 우주파츠 제 거예요. 내 거 훔쳐갔어요, 이 사람.
<laughs> 그리고 이거 내 거, 내 거, 내 거.
이 사람 안 되겠어. 나 신고해야겠어.
그리고 이거 하트, 반짝반짝 하트랑 완전 예쁜 달, 달, 달. 그리고 여기 완전 예쁘죠?
제 거 더 귀엽죠? 제게 더 귀엽죠?
여기 완전, 아, 네!
<laughs>
저 지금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예쁜 왕관. 여기 그리고 진짜 예쁜 거, 유니콘.
자기 거, 내 거 예쁜 걸 싹 쓸어갔어요, 태희가 지금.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장미꽃 엄마 거.
자, 자, 여기까지요.
<laughs> 저기요!
네. <laughs> 자, 여러분의 이제 댓글 투표만이 남아있는데요.
아니, 안 끝났어요!
끝난 거 아니에요?
저는 한 표 꼭 부탁드리고요.
<laughs>
다섯 표든 열 표든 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모양은 이거지만 이 안에
어머야, 어머야. <laughs>
이 파츠와 이 프레임과 필름은 교환을 해서 다른 모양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줄도 내 맘대로 다 바꿀 수 있어요. 보면은 굉장히 쉽게 오! 이렇게 쏙 넣고 프레임을 뚝 눌러주면
꼭 눌러주면 이제 안 빠져, 이제.
반지와 아 팔찌까지, 팔찌 어디 갔지? 팔찌까지 만들어봤는데 이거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꾸밀 수 있는 시계 팔찌래요. 어떤 사람의 시계가 더 예뻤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믹스!
와시!
아, 믹스!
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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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스!
와시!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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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야, 가야, 가라, 가라.